안녕하세요. 놓치지 마세요. 복지정보 다모아입니다. 우리나라가 현재의 경제대국으로 성장하며 많은 복지 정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라에서 주는 혜택임에도 몰라서 못 받으시는 경우가 엄청 많은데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지역의 지원금을 손쉽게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이번 설 명절 지원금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올 지원금들에 대해서도 적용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짧은 영상이니 꼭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주 사용하시는 네이버 다음을 켜주시고 정부24를 검색해주세요. 그렇다면 정부24 홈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정부24 메인 홈페이지에서 사진에 보이는 공간에다 검색을 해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명절 관련 지원금을 알아볼 테니 명절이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 각 지역별로 알아볼 지자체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역별로 정리가 되어 있고 궁금하신 지역을 선택하시면 간단해요. 이렇게만 해주신다면 앞으로 지원금을 놓칠 리는 없겠죠? 추석이면 추석, 설날이면 설날, 명절 등등 검색은 여러 방면으로 해볼 수 있습니다. 짧은 영상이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복지정보 다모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